집소개 영상 일만 개를 돌파한 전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인천지역팀장 예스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의 A급 일 등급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자, 주간 스페셜로 보내드리는 오늘의 현장, 주간 스페셜이면 좀 좋은 조건이 많아야겠죠, 그죠?
그쵸.
자, 오늘의 현장은 정남향집인데다가 인하대병원, 경인 일 고속도로, 경인 이 고속도로, 제이 외곽순환도로, 숭의역, 동인천역, 학군 밀집 지역, 바로 토지금고라는 것만 해도 일 등급인데 양방향 슬로프로 내려갈 수 있는 지하 주차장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우와.
자, 오늘의 현장은 지금 보시는 호실 자체가 무입주가 가능합니다. 대출 규제 이후에 무입주로 가능한 거예요.
와.
화끈한 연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 자, 궁금하시죠? 압도적인 예스맨과 지금부터 연말 이벤트 있는 집 직구경 가시죠. Go go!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여러분들 주간 스페셜로 보여드리는 최상급의 집입니다.
오, 최상급이요?
최상급이죠.
이야.
우리 인천 매물 중에서는 가히 지금 일 등, 일 등 매물이에요. 자, 보시고 전실부터 벌써 일 등이야.
음. 아, 근데 확실히 전시부터가 조금 남다르긴 해요.
느낌이 다르죠?
네네네.
어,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행위 시공돼 있으면서 이쪽에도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에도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양쪽으로 되어 있네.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게 뭐냐면 여기가 스토리지 공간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어.
입주하시게 되면은 여기를 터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진짜 최상급 남향집. 자, 안으로 들어오게 되시면은 일단 훈훈한 따뜻함이 있는 집입니다.
야.
자, 왜 그러냐면 쭉 빠져보세요.
오.
<laughs> 가히 진짜 정말 인천에 있는 신축 매물 중에서는 원탑입니다.
우와.
원탑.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집이 너무 예쁘죠, 그죠?
네, 왜 괜히 일 등급이 아니네.
그렇죠. 일 등급입니다. 좋은 건설사에서 지은 집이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긴급하게 저희가 와서 주간 스페셜로 보여드리는 집이에요.
이야.
자, 보시면은 우리 지금 전체가 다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안쪽에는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거든요.
음.
우리 메인 욕실 먼저 보, 보도록 할게요.
와.
자, 메인 욕실 보시면 분위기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와, 여기 무슨 호텔 같아요.
호텔이죠. 세면 공간도 이렇게 조적식으로 딱 만들어 놨고요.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디자인. 그리고 이 벽면에 있는 타일이 이게 독일제 타일이에요.
와.
독일제.
아, 진짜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타일이랑 좀 느낌이 달라.
오. 와, 이게 자재도 남다르네.
남다르죠. 거기다가 이거 수전 같은 경우에도 안쪽이 다 매립형으로 만들어놔서 깔끔하고요. 일층 수전에 샤워 파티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집을 소개할 때 좀 할 얘기가 많아. 이제 욕실에만 있고 싶네. 자, 주간 스페셜로 저희가 소개해드리면 조건이 좋아야겠죠. 그죠?
그쵸?
자, 오늘의 집 조건 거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쪽이 삼 번 방. 자, 삼 번 방이고요. 삼 번 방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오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야, 삼 번 방인데 공간이 좋네요.
공간이 좋죠. 길이감이 딱 좋게 돼 있고, 자세히 보시면 이 바닥은 전체가 다 스톤마루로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이 삼 번 방에도 좀 향이 쫙 들어와.
오. 와, 향이 진짜 눈부셔요, 지금.
정남향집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안쪽에 시스템장 놓으시면은 뭐 묵은 짐 놓으시기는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실외기랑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오늘의 집이 좋은 게 뭐냐면 위치상으로 너무 좋습니다. 경인 일 고속도로, 경인 이 고속도로가 지금 우리 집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 외곽순환도로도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김포, 안산, 송도, 거기다가 서울, 또 외곽으로 빠지면 다 갈 수 있어.
음. 이야, 대박이다.
고속도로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뚫려져 있고 우리 집 앞으로 숭의역까지 오픈했어요.
거의 허브네요, 허브.
아, 그렇죠. 자, 여기가 이 번 방이거든요. 자, 이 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에 삼 점 오 미터로 되어 있어요.
와, 이번 방 공간 장난 아니다.
아, 뭐 공간은 뭐 장 하나 놓고 침대 놓고 책상 놔도 공간 이 정도가 남습니다, 여러분들.
대박이다.
자녀방으로 손색이 없어요. 그리고 위에 보면 공기순환기 다 들어가 있고, 자, 지금 여기도 어디 향이다?
그니까요.
정남향.
이야.
이 복도 공간 보시면은 공간이 넓어요.
와, 폭이 좋네요.
보기 좋아요.
와.
좋은 건설사에서 지은 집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 시그니처 이 주방 보세요.
우와.
<laughs> 아니, 이 주방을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이 한 명도 없어.
주방이. 와, 대박이다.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네, 맞아요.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오늘의 집이 주간 스페셜로 보여드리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의 집은 이렇게 좋은 집이 대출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시월 십칠일 이후에도 분명하게 예를 들어서 소득이 좀 부족하셔도 직장이 없으셔도 집을 구매하신 적이 있어도 오늘의 집은 무입이 가능합니다.
와, 무입이 가능해요?
그럼요.
와, 이거 감정이 엄청 잘 났나 보네?
그렇죠. 이 정도 퀄리티 있는 집이 무입으로 된 게 몇 세대 없어요. 그래서 이벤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입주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자, 오늘의 집 꼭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이 오픈형으로 준비되어 있고 대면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이 다 도장 제품이고 구성 보시면은 정말 세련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와, 대박이다.
주방 하나는 정말 일 등급입니다. 일 등급.
진짜 일 등급이네.
그리고 오셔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안쪽에 있는 수전까지도 마무리를 정말 깔끔하게 잘했어요. 자, 거기다가 이 냉장고도 삼 단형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야.
그리고 키포인트가 이겁니다. 이거 주방 옆에 엄청 큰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우와, 공간이 왜 이렇게 커요?
이게 지금 세탁룸이거든요. 자, 보세요.
와.
여기다가 워시타워 놓고선 또 공간이 남잖아.
네네.
도시형 아파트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방 옆에 이런 다용도실 공간이 없습니다. 이게 지금 원태연 건설의 특화낸 거예요.
음.
특화.
야.
활용도 면에서도 좋고 인천 신축 매물 중에서는 가히 일 등급이라는 거.
거실입니다.
<gasps> 거실이 진짜.
아, 거실은 뭐, 아, 그냥 뻥뻥 뚫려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 지금.
와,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데가 다 신흥중학교, 신흥여중, 그 다음에 초등학교 가깝고요. 안쪽으로는 인항고등학교, 또 용현초등학교, 용현중, 또 토지금고 시장까지 가깝고요.
이야.
반대편에는 인하대병원, 현대유비스병원.
와, 여기 뭐야?
여기가 바로 토지금고 땅.
아.
인천항도 가깝고 또 연안부두도 가깝다 보니까 입지 상태로 여기에 모든 상권이나 다 몰려 있어요. 자, 이 거실 길이 몇 센치? 보통 사 점 삼 미터입니다.
야.
아, 뭐 좋죠. 그래서 너무 좋, 너무 넓잖아.
야, 진짜 대박이다.
매립등 잘 준비되어 있고 에어컨 시공되어 있으면서 여기는 이제 마그네틱 조명을 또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조명 또 달아도 되고 또 요거 자리 위치 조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남향집이잖아요. 그죠?
네.
자, 우리 이 남향 방향으로 건물 외관을 제가 오시면 설명해 드릴 건데 외관에 뭐가 붙어 있냐면 태양 판열이 붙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공용전기를 지금 태양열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기세도 엄청 저렴, 어, 저렴한, 관리비가 저렴한 거지.
와.
자, 이쪽 안쪽이 안방. 자, 안방이고요. 안방 사이즈는 삼 점 구 미터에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우와.
사이즈 좋죠, 그죠?
와, 사이즈 장난 아니다.
자, 보통 삼 점 구 미터 나오는 길이의 안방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요. 거의 사 미터잖아요.
여기 사 미터지. 자, 이제 안쪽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 공간이 알파룸만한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공간이 더 있었구나.
그렇죠. 여기 딱 들어오는 느낌이 너무 좋잖아.
우와.
자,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자면, 자, 이 공간 기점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놓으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여기 공간대로 사용하시고, 그 저는 여기 들어올 때마다 느낌이 너무 좋아.
음. 네.
여기다 만약에 전신 거울이랑 파우더 공용 해봐, 진짜.
그러니까 딱이죠.
그러면 진짜 완전, 완전 이제 호텔이죠, 호텔.
그쵸.
자, 그런데 이 부부 욕실을 보면 호텔이 따로 필요 없어. 짜라란 짠짠.
<gasps> 우와. 여기 진짜 호텔이다.
호텔이죠.
와.
정말 멋있게 지은 집입니다. 일 등급 주간 스페셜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 집이에요. 거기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자, 이쪽에 지금 볼일 보시는 분은 따로 돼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으로 나눠 사용할 수 있고, 요 수전도 저족식으로 만들어 놨잖아. 이거 어우.
음.
아, <laughs> 진짜.
너무 마음에 들죠?
볼 때마다 너무 좋은 집이야.
이야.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자, 오늘 현장 다 보셨습니다. 오늘 현장은 주간 스페셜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정말 강력하게 소개드리는 인천 매물 중에서 가히 일 등급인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좋은 건설사에서 지어서 시그니처의 포인트가 너무 많아요. 이 전면창도 그렇고 아일랜드 식탁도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주간 스페셜로 말씀드릴 수 있는 최대 이벤트가 뭐냐면, 자, 여기 현장이 무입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니까요.
자, 대출 풀로 잘 준비해놨어요. 시월 십칠일 이후에도 대출 풀 작업이 가능한 곳은 여기 현장밖에 없습니다.
진짜 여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죠. 지금 대출이 어려울 때 만들어지는 상품으로 풀 대출 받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현장이 더 궁금하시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이쪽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그럼 하마티비 예스맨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주간 스페셜로 보여드리는 인천의 일 등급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영상 보시고 연락주세요.